먼저 팔을 위로 쭉 올리신 다음에 팔꿈치를 가볍게 감싸 안아주세요. 지금 이거는 이제 왼, 오른쪽 팔꿈치를 감싸 안으셨잖아요. 그래서 살짝 당기는데 팔꿈치에서 겨드랑이까지 내려오는 삼두근 쪽이 쭉 이완되는, 뭔가 늘어나는 느낌 느끼셔야 되는데, 이때 겨드랑이나 엉덩이가 오른쪽으로 쭉 밀려나가지 않도록 유지를 하셔야 운동의 효과를 있을 수 있어요. 자, 보시는 것처럼 상체와 하체가 그대로 유지된 상태에서 팔꿈치, 팔만 움직이죠. 다른데 절대 같이 움직이시면 안 돼요. 머리부터 어, 경추, 흉추, 요추 전체적으로 척추가 그대로 유지된 상태에서 음, 겨드랑이 양쪽이 이완되는 그 느낌이 제일 중요합니다. 아주 잘하셨어요. 자, 이렇게 충분히 이완된 상태 느끼시면서 반복하셨죠? 네, 수고하셨습니다.